세 마디면 돼. 이기자, 또 이기자고.
크립토는 초상화가 바뀌어가지고 엄청 비장하게 보이네.
팀의 승리를 쟁취하러 가자.
뭐.
의리 없는 자에게 죽음을.
크립토 초상화 바뀌고 초상화.
챔피언 자리는 우리 거예요.
존나 비장해 보여.
그걸 말해주지. 출판에서 먼저 말해.
이번 챔피언입니다.
준비하세요. 곧 잡으러 갈 거예요, 친구.
아니 저거 저거 수류탄 한 번에 안 들리는 거 저거 개오바야 저거.
와.
G 꾹 누른 다음에 저거 눌러야 되는 게 너무 개오바야. 수류탄 누를 때. 아, 너 좀만 더?
야, 미치겠다.
여기가 착륙하기 괜찮아 보이네요.
멀다.
출발합니다. 꽤 걸릴 거예요. 재밌겠다.
딱 될랑가.
정리주고 한 팀? 이거 저 대포 없겠다 저거.
딱 된다. 어, 대포 멀어서 못 가. 우리가 가야 돼.
나 왼쪽으로 가야지.
그래, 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 해보자고.
나 미치겠다.
에이.
어?
왜?
와, 자 운빨 존망게임 씨발.
What the fuck?
왜 황금 갑바냐? <laughs> 레전드네.
아니 존나 맞아야 돼 김성환.
김기현 에보실드. 한 칸 봐.
어 이보실드.
뭐야? 내가 먹,
기현이 한 칸이잖아. 어? 로봇 소리 난다.
내가 먹은 게 그거냐?
어 이거 이보실드 이거.
좋은 거냐?
그냥 처음에만 쓰레기고 나중에는 좀 괜찮지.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근데 다만 이제 황금처럼 뭐 빠는 거나 이런 건 없어가지고.
음. 야, 근데 나 샷건 볼트 왜 세 개나 있냐?
그래플 사용 중.
개웃기네.
피 이공이공 에반데.
짝건볼트 뭐 있는데?
세 개. 일 레벨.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일 레벨?
존나 많아.
레벨 이예요.
일 레벨 안 쓰지.
일단 한번 Evo shield를 써보자. 좋을지 모르겠지만.
Evo shield 아니잖아.
나 Evo shield인데?
음, 민혁이 이보시, 민혁이 이보시도 아닌데?
아, 버그야, 버그. 탭 눌러서 보면은 Evo shield로 나와.
저런해.
뭔데 이거?
아, 그래. 탭은 이보실드네.
고맙게.
아, 프라울러 쓰고 싶은데 여기, 여기는 프라울러가 너무 안 나와. 하반기도 안 나오고.
여기가 아니고 그냥 운이야, 운. 걔 네가 못 먹은 거야, 우리가 있어서.
저런.
야, 앞에 파갑 있다.
여기 body shield예요. 레벨 이예요.
이것보다는 낫겠지.
음, 이러면은 샷건을 들어야지.
스나가 필요한데. 야, 아무거나 스나 나오면 찍어줘.
일 분. 링은 아직 멀어요.
뭐야 이거?
Grapple 이동.
배터리다. 아, 이거 내가 써야겠네.
여기 샷건 볼트야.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이야.
스나가 하나도 안 나오네.
여기 body shield야.
여기 쓰나.
여기 지 세븐 스카우트야.
간이 쓰나. 내가 써야지.
규현 파갑 먹어, 파갑.
나 파워 안 먹으려고 이거 먹, 이거 쓰려고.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너도 에보야?
어.
그냥 내가 파갑 먹어야지. 내가 무슨 Evo shield냐?
근데 에보는 솔직히 스나가 드는 게 나은데.
어우.
야, 에보 내놔.
왜? 너? 너가 한가 쓰지, 왜?
아, 내가 스나 하면 되니까. 스나가 안 나왔어.
나 고민되네.
아, 저번에 그거 기억나네. 김, 야, 여기 트리플 테이크. 저번에 김성환이랑 씨발 저거 하면서 크레이버로 내가 빨간색 채웠잖아, 저거 예전에.
음. 내가 또 스나 스코프가 없어서.
야, 민혁아, 여기, 여기 넉다운 쉴드 이래?
아, 미친.
지도에서 링이 작아지는 게 보여요.
스나 조준경도 하나도 안 나오네.
민혁이 너무 먼데?
바로.
아까 여기 경리 중 한 팀 내렸는데?
없어. 상자가 안 열려있는데.
어, 뭐야, 왜, 아까 한 팀 내렸었는데 어디 갔지, 걔네? 나갔나?
오, 씨발. 됐다.
아, 스나 조준경이네.
하나, 이래.
얘들아, 나 늦어. 파밍이 너무 늦었어.
오랜만이니까 봐줄게.
케어 패키지 쉴드 배터리예요. 전 전리품이 좋아요.
나 진짜 쓰레기 왜 이렇게 많아?
아,
딱 아이언만 들고
스나 조준경 찾는다.
아까 육 배를 봤는데.
늦었다. 아까라 그러면 어떻게 챙겨가냐, 이 새끼야.
아니 씨발 지나가면서 못 먹었냐? 일 가는 길에 있었는데.
내가 리신이었나 보지.
총소리 들리네.
Grapple 이동.
야, longbow 성환아.
있어.
야, 아니구나.
조준경 여기 있어.
내 잘못 봤어.
근거리용이야. 여기 쉴드 셀이 있어요.
아, 드디어 프랄로 나왔다, 씨발.
신나겠군. 얘 좀 봐.
으흠.
이제 하반기만 찾으면 된다, 얘.
이제부터가 시작이구만, 그럼. 하반기를 찾는 게 진정한 여정의 시작 아니겠나.
이쪽으로 돌입하지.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이야.
아, 저긴 털렸네.
저기 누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여기 센티넬이 있어.
똥친일 안 들어.
Grapple 사용 중.
야, 민혁아, 여기 쉴드 배터리 있다. 너 챙길 거면 챙겨라.
쉴드? 가야지.
어, 쉴드 배터리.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근거리용이에요.
뭔가 존나 총알이 별로 없는 것 같긴 한데. 뭐 이 정도면 되겠지.
가자고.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가자.
얘 왜 이렇게 시끄러워, 씨발.
원래 시끄럽잖아.
시야에 보여주면은 시끌시끌해. 안 털렸다. 오, 육 배열.
여기 강화 파츠예요.
나이스, 게임 끝났다, 이거, 그러면.
가방이 있어야 되는데. 어디 사람이 있나 좀 볼까?
저 킬 리더를 좀 제거해야겠어.
발소리 뭐야?
나 쏘는데? 어디야?
하나 다운?
적에게 사격 개시. 적
여기 있다.
야, 내공 아니다, 이거?
계단 밑에. 야, 들어가자. 하나 다운이야.
체력부터 채워라, 이씨.
아, 너희가 들어가라니까, 너희가. 하나 다운이야. 저 돌 뒤에.
목표와 마주쳤어요.
아.
저기 쏜다. 내
야, 맞췄다, 아크스타.
하나 다운.
야, 아크스타 맞췄다, 여기.
미
아래 피, 아래 피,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다운.
필이야, 얘 하나 더 피, 하나 더 피.
실드를 충전하는 중.
아크스타 말했어, 아크스타. 여기 내 발 앞에.
마무리.
존나 웃기네, 씨발.
아, 아, 왜 덤비나, 족밥.
잠깐만 기다려.
왜 덤비는가, 족밥이.
뭐 챙겨야 되지?
아니, 왜 아크스타를, 아크스타를 가지려고 까보는 거지?
이렇게 하면 되나?
어, 이거 무슨 소리야? 불안한 소리가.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뭐야.
어디야?
잘못 들은 게 아니었어?
하나 더, 하나 더. 우리 있던데?
어.
나 피 좀 채울게, 규현아.
갑박에다, 야, 피, 레이스 피, 레이스 피, 레이스 피.
하나 더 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 위에?
두 마리.
민혁이 피 채워라.
저놈들 믿게 속겠지.
하나 갑박에다 필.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야, 하나 딸, 하나 딸핀데?
하나 다운. 하나 더 필, 야, 주나 필, 주나 필.
장전 중.
야, 야, 마지막 하나, 얘 마지막 하나 필.
Last one, last.
필, 다운, 다운, 다운.
오케이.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
음, 키러시가 달달하게 들어오네.
음.
또 온다.
실드 충전 중.
수류탄 하나 던질게. 올라왔어.
정확히 전개 신호 제시자.
야, 갑박 주나 깨놨어, 주나 갑박 깨놨어. 나 쉴드, 나 쉴드.
오른쪽에도 하나 더 있다.
공 떨어졌다, 상대 공.
한번 빼, 민혁아. 민혁아, 궁극기 빼, 궁극 빼.
어우. 그래.
쭉 빼, 쭉 빼. 방갈궁이야, 이거 상대팀.
정신없지? 실드 충전 중.
어우, 두 마리네.
이쪽으로 올 수 있어?
이게 왜 더블 탭이야? 이제 두 마리였네? 한 마리 오는 줄 알았는데. 여기. Hello. 여기.
저 헤드 한 대 박아놨는데.
올라간다.
됐다. 갑박에서 필, 필, 필.
한 대 박아놨어. 한 대 박아놨어.
케이징.
필딱일.
야, 방갈 딸피! 다운.
목표가 쓰러졌다. 실드 충전 중.
나 이보. 저기 있다, 라이프라인 저기 있다, 규현아.
여기.
하나 찾았어.
보갑 육십 점이지?
뛰어야겠어.
피 한번 채워. 들어가자.
어.
목표 발견.
온다. 얘 온다.
뛰는 거 보인다.
아니, 꼈어, 씨발, 야, 꼈어.
다운, 다운, 다운.
아니, 꼈어. 야, 빨리 살려줘. 너가 가서 저 민현이 살려라, 저거. 나 바로 체력 먹을게, 이거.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마감 중인데, 이거?
과연.
아, 근데 이 라운드인데? 맞을만해. 바로 뛰어, 민혁아. 위로, 위로, 위로 뛰어.
실드 충전 중.
하나 빨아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못 빨아, 못 빨아.
치료 중이야.
제발. 씨발.
나쁜 소식이야. 쓰러졌어.
좆됐네. 나는 페파가 아니라서 뒤졌다, 이거. <laughs>
규현 그냥 와. 못 살려.
안 돼. 아쉽네.
마지막 분대다, 이거? 이제?
응, 알아.
키트 사용 중.
뭐야, 벌써 두 군데냐?
아, 근데 경판이 없어가지고 중탄만 써야 되네.
실드 충전 중.
야, 근데 뭔데 벌써 두 군데냐?
우리가 지금 한 세 분, 네 군데 잡았을걸? 성환아 나랑?
세 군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한 두세 군데 아니냐?
나 탄약이 없어.
뭔 탄약 필요한데?
순아.
나 지금 중탄만, 중탄만 너는.
응, 존나 아쉽.
근데 이렇게 싸우는데도 얘네들이 안 오고 보면 얘네도 한 명?
핵일 수도 있지.
세 명일 수도 있고, 존버할 수도 있고 하는데.
야, 근데 탭하면은 내 거 배너 한번 지울 수 있지 않냐?
아, 내가 죽고 올게. 나 다, 아, 성환아, 야, 니가 다, 이거 시도 갔다 와라, 이거. 어. 갔다 와, 이놈은.
존나 기묘하네.
야, 한 방에 왔다.
역시 패스파인더인가?
아, 온 김에 규현이가 그 살리는 방향 좀 봐줘. 나 시체 좀 볼게, 이거.
야, 바로 뛰어간다, 나?
어. 이 새끼 주사기 없네.
주사기 여기 있어.
구급 상자는 있었지.
치료해야 할 때 좋아.
야, 너는? 주사기 있냐?
주사기는 있어. 구급 상자도 있고.
야, 빨리 와야 돼, 성환아.
됐어. 나가, 나가, 나가. 충분히 나가. 페파라서.
역시 패스파인더인가?
여기에다 애들이 이제 주사기 버려놓은 것 같거든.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애들.
스나 탄약은 못 챙겼는데, 경탄은 다 챙겨왔으니.
아, 실탄 하나 챙겨가야겠다.
규현아, 갑바 가다가.
저기 케어 패키지다.
아, 산화탄약 없나? 민혁이 그냥 대놓고 살릴까?
그러자, 뭐.
아니, 언덕 위에 스나 떼는 데 있는지 봐야 되거든. 있어.
어디?
저기.
와우.
그러네.
야, 이거 못 살리는데? 여기선 못 살려.
라플인데?
아, 삼백 미터구나.
야, 남자는 빠꾸 없어. 그냥 바로 달려.
미친. <laughs> 어차피 뒤지는데?
연막 뿌려, 연막, 연막. 저 새끼 스나 없나 본데?
어, 스나 없을 수도 있어.
Hello.
스나 없네. 사총 뿌린다.
얼터네이터 여기 있어.
아, 여기, 여기도 상자 있거든?
야, 민아, 여기 보갑 있다. 아니, 보갑이래, 흰갑. 피스키버도 있다, 흰갑이다.
여기로 뛰어. 여기서 저기로 가자고. 시장으로 기어나.
너네 나 보고 싶었어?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여기?
이쪽으로.
야, 민아, 여기 갑바 먹지? 왜 안 먹었어? 뒤에 갑바 있는데.
갔다 뒤질 것 같긴 한데.
딱 오십.
믿게 속겠지.
여기 시장까지 이어지니까. 아, 민혁아.
왜?
뭐하냐, 얘네?
내 본질 쏘는데?
야, 빨리 들어와.
야, 날랐다, 날랐다, 날랐어.
시장으로. 시장으로 와, 쭉, 규현아. 규현아, 시장까지 와.
패스파인더 혼자다, 일단.
어, 일단 와, 시장까지. 여기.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시장 자리 먹게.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아니, 씨발. 총이 왜 있다고요?
이동 중.
온다.
쪼가, 쪼가.
하나 좀.
정확히 저기 신없지 신영하게 정신없지?
쟤네 쫓아온다.
수류탄 있냐, 규현아?
하나.
야, 나야. 먹을 게 없네.
미쳤다고 저기로 쫓아올까? 내가 보고 있으니까 니들 왼쪽 봐. 규현아, 저 아, 왼쪽 앞으로 나와봐. 여기.
아, 진짜 먹을 게 없네.
응, 지금 그럴라고. 어, 여기 왔다, 이쪽.
어, 나 감지당함.
없이 보내줄게.
여기 사운드 난다.
야, 올라왔다. 애들 올라왔다.
내 근처야.
정신없지?
올라왔어. 이부 실드 빨간색 주대? 이부 실드 빨간색 주대?
아니, 잠깐만.
필, 야, 필, 필, 필. 가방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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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씨발.
야, 야, 아래, 아래, 아래. 내려와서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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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다운!
공격받고 있어요. 적 처치.
그냥 가야겠다.
아, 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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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
야, 보갑 깼어, 보갑 깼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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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보갑 깼어, 필.
공격받고 있어.
필. 성환아, 필 따기. 야, 성환아. 야, 러브샷 했다. 나 러브샷 했어.
장전 중.
라스트야, 이거 라스트야?
존나 기묘하네, 씨발. 야, 씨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네?
아니, 저 새끼랑 러브,
나를 아예 안 봐. 내 옆에서 다 쏘고 있는데.
나랑 러브샷 했다, 러브샷. 둘 다 마지막, 둘 다 마지막 한 발?
와, 왓슨이 옆으로 안 봐.
아니, 왜 씨발 널 안 보냐? 나만 때려, 애들이.
아니, 진짜 나 파밍,
때리기가 쉬운 챔프라 그런가?
아니, 존나 웃기네, 씨발.
블러드하운드도 내가 잡았어. 떨어지는 거 헤드 박았거든.
아니, 씨발. <laughs> 니들이 다 잡아버려가지고. <laughs>
아니, 걔 갑바는 다 깨놨어, 내가 근데.
음, 내가 봤을 때 헤드 박아고 바로 떴어.
개웃기네.
음, 근데 규현이 점수 벌면 안 되지 않나?
응.
음, 백개로 알아.
뭐야, 벌써 플레냐?
제 골드 일 티어야.
야, 진짜 니네 내가 뭐 하고 있었는지 모르지? 갑바 찾으려고 존나 돌아다녔어.
아, 이거 봐, 씨발. 야, 자세히 보면은 기타줄에.